이십 대 중반부터 삼십 대 초반 이후 어떤 몸의 특성을 가지게 되냐면, 이때부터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형이 됩니다. 몸에서 성장 호르몬이나 여러 가지 성호르몬 수치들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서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게 되고요. 그러면 당연히 사용하는 에너지가 줄게 되니까 들어온 것들은 점점 점점 몸에 쌓이게 됩니다. 이 과잉 부분이 결국에는 세 번째 수도꼭지를 틀게 되는 것입니다. 고혈압, 당뇨, 대사질환, 간질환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고, 그 결과는 고장의 축적이고 그 다음에는 노쇠가 생기는 거죠. 우리가 중년기에 어, 얼만큼의 과잉을 만들어냈냐, 얼만큼의 대사적인 과잉, 비만을 만들고 운동을 안 했느냐가 결론적으로는 어, 얼마나 빨리 어, 요양병원으로 가느냐, 요양원으로 가느냐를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 가속노화 생활습관, 가속노화를 만드는 생활습관은 삶의 과잉을 만들고 삶의 과잉이 만들어내는 것이기도 하고, 그 생활습관이 삶의 과잉을 만들어내는 것이기도 하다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다시 요약을 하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속노화를 일으키는 생활습관은 우리의 노화 속도를 밟는 악셀러레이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일 초에 이 초만큼 노화가 되고 있는 악셀러레이터를 계속 밟아서 굉장히 빠르게 노화를 만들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제가 고혈압이라는 한 가지 만성, 굉장히 흔한 만성 질환의 예를 들 겁니다. 고혈압은 거의 육십 대가 되시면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계신 병이 되겠는데요. 가속노화 이제 대표적으로 식사를 고염식이를 하시거나 단순당과 정제 공부를 많이 드시고 고칼로리로 식사를 하시고, 그리고 운동을 하지 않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술, 담배를 하시게 되면 만성염증이 생기고 혈관 내벽의 기능에 이상이 옵니다. 그 결과로 일단 고혈압이 생기게 되면 고혈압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몸에 고장을 일으키는데 큰 혈관도 망가뜨리게 되고 심장도 딱딱하게 만들게 되고 뇌에 있는 혈관도 고장을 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혈압이 있다는 것 그 자체, 그리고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은 결국엔 머리에는 치매를 만들게 되고 심장에는 심부전이나 또는 심방세동과 같은 심장의 여러 가지 만성 질환을 낳게 되고요. 이런 질환은 다시 뇌 출혈이나 경색을 만들 수 있는, 뇌경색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고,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들은 인지기능을 떨어뜨리고 신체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혈압이라는 하나의 병이 결국에 모든 문제를 일으켜서 신체 노쇠, 그러니까 요양병원에 가게 되는 가장 우리가 문제로 삼는 결과까지 일으킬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모든 일들이 이십, 삼십 년에 걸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시작은 결국에는 가속노화 인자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 가속노화 현상은 사실은 아주 젊었을 때부터 삶의 궤적에 영향을 줍니다. 지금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초반 중반에 그 사람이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그 가속노화를 경험하고 있었는지를 바탕으로 이 사람들이 이십 년 후에 어느 정도 노화가 진행되는지를 확인을 한 것인데, 결론적으로는 젊어서 어, 음식을 안 좋게 드셔서 어, 대사질환이 있고, 그러니까 비만하고 만성염증이 있고 어, 건강 상태가 나빴던 분들은 중년기가 됐을 때, 이십 년 후에 중년 됐을 때는 훨씬 더 나쁜, 그러니까 고장 상태를 보입니다. 고장이 훨씬 많이 나 있다는 거죠. 더 노쇠한 모습을 보이고 노쇠가 더 많이 돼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중년기, 그러면 중년기는, 어, 중년기의 가속노화 상태는 노년기까지 어떻게 영향을 줄까요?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됩니다. 어, 저희 팀에서 육십육 세 한국인 대규모 인구 집단에서 이분들의 몸에 고장나 있는 정도가 아, 미래 십 년 이상까지 우리가 경과 관찰을 했을 때 이분들이 어떻게 사망하시고 어, 노인의학적인 질병들이 어떻게 생기시고 또 얼만큼 돌봄 요구가 생기는지를 분석을 해봤는데 어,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 세의 가속노화를 경험해서 노쇠가 있으셨던, 고장이 많이 났던 분들은 그대로 그 고장이 더 심해져서 고장이 많은 분들은 더 큰 고장으로 이어지고 고장이 적은 분들은 더 적은 고장으로, 고장이 없는 채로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것들 다 이어서 보면은 젊었을 때의 가속노화 생활 습관은 중년의 가속노화 생활 습관을 만들게 되고, 중년의 가속노화 생활 습관과 어떤 건강 상태는 노년기의 노쇠 정도를 만들게 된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생활 습관을 교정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든 지금이 제일 빠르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부터 가속노화 생활 습관을 제거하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것들을 이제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 이렇게 가로축은 시간, 그리고 세로축은 내재 역량 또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재 역량이라는 것은 노쇠랑 그냥 뒤집어 놓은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내재 역량이 높은 사람은 노쇠가 굉장히 없는 사람 또는 노화가 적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또 하나 어, 흥미로운 점은 내재 역량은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노화라는 관점에서는 사실 어, 시간을 뒤집, 뒤집을 수가 없지만 내재 역량은 나이가 들면서도 증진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어, 노년기의 사람의 건강 상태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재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은 이게 높은 내재 역량을 이렇게 유지를 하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요양원과 요양병원에 가지 않고 간병인을 사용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높은 내재 역량 궤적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굉장한 저속노화 생활 습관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어, 내재 역량 개발을 게을리하면서 여러 가지 가속노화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경우에는 어, 어, 동년배보다 훨씬 일찍 돌아가실 뿐만 아니라 동년배보다 훨씬 일찍 병원 신세를 지고 간병인을 만나야 되고 요양병원, 요양원에 가신다는 것을 어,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가속노화를 경험하시는 분들과 높은 내재 역량 그리고 저속노화를 경험하시는 분들은 수명도 삼, 사 년, 삼, 사십 년 가까이 차이가 날 뿐만 아니라 어떤, 어, 예를 들어서 높은 내재 역량 궤적을 경험하시는 분들은 돌아가실 때까지도 댁에서 일상생활을 하시게 되지만, 낮은 내재 역량의 분들은 오십 대, 육십 대부터 요양병원, 요양원에 가셔서 십 년, 이십 년을 그냥 누워서 지내실 수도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의 나의 삶의 태도와 생활 습관이 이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거는 결국에 돌봄이 되는 이런 미래 한국에서는 우리는 우리의 내재 역량을 잘 개발해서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반드시 해야 될 것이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는 미래에 대한 굉장히 좋은 투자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기대 수명을 결정할 때 영향력이 가장 높은 것 다섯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 이제 너무 맨날 이런 얘기를 들으시기 때문에 지겨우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충분한 신체 활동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양질의 식사, 좋은 식사를 먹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절제된 알코올을 사용하는 것이죠. 절주를 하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 금연을 하는 것입니다. 다섯 가지를 모두 지키시는 경우에 오십 세 미국인 기준으로 남성은 삼십칠 점 육 년, 여성은 사십삼 점 일 년의 기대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생존해 계신 오십 세가 남성은 팔십칠 점 육 세까지 사신다, 여성은 구십삼 점 일 세까지 사실, 사신다라고 기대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만 빠지더라도 남성은 이 점 이 년, 여성은 사 점 이 년을 손실을 보게 됩니다. 다섯 가지를 모두 다 실천하지 않으면 남성은 십이 점 이 년, 여성은 십사 점 일 년을 손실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어, 여러분들 주변에 이제 암 환자 있으신 분들, 어, 수명 일주일 한 달 늘릴 수 있는 항암 치료나 신약, 어, 드시기 위해서 몇 천만 원도 쉽게 쓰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십이 년, 십사 년은 정말 가격으로 치면은 뭐 어마어마한 수십억의 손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우리나라 기준으로 소주를 세 잔 이상 드신다. 그러면 이 년 날아가는 거고요. 매일 한 갑씩 담배 피우신다. 그러면 십 년 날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제가 꼽아드렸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추가적으로 교정할 수 있는 가속노화 관련된 인자들이 또 있습니다. 어, 첫 번째가 중독입니다. 어, 여기 중독은 어, 마약 중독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에스엔에스에 중독되는 것, 여러 가지 도박 또는 투기, 소비나 일에 중독되는 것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우리 몸의 보상체계를 이제 교란하기 때문에 가속노화 생활습관에 빠지게 만들게 됩니다. 또 하나가 정신적 스트레스와 번뇌입니다. 불교에서 탐진치, 탐욕, 분노, 무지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요인, 이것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여서 어, 가속노화를 만듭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어, 복부 지방을 축적되게 만들고 근육을 녹이고 만성염증을 만듭니다. 그리고 brain fog를 만들어서 판단력을 떨어뜨리게 되고, 판단력이 떨어지게 되면 중독에 취약해지고 가속노화 생활습관에 취약해지게 됩니다. 현대인들이 수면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마찬가지의 이유로 가속노화 인자인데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을 올리고 brain fog를 만들고요. 또 하나가 왜곡된 인간관계, 사람과의 비교, 그리고 자만심, 에고 이런 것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동시에 교정을 해야만 우리는 가속노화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보상체계가 고장이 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금연이나 금주 같은 다른 보상체계에서 도파민의 자극에서 벗어나는 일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동시에 그리고 전략적으로 교정을 해야만 가속노화는 확실하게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생활습관 교정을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고 특히 의, 어, 생활습관을 보시는 의사분들께서도 많은 경우에 아예 생활습관 교정은 공염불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차라리 약을 쓰는 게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습관과 관성의 힘을 깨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근데 실제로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이십 일, 이십일 일, 삼 주만 지나면 습관은 하나를 없앨 수 있고 하나를 만들 수가 있는데 첫 삼 일이 굉장히 어려운데 이것을 견디시기가 어려운 거고요. 두 번째로 삶의 도메인, 삶의 영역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도메인이 연결이 되어 있고 한 도메인은 다른 도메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한 가지 도메인에도 가속노화 인자가 유입이 되어서 유지가 되면 나머지 도메인으로 악영향이 파급됩니다. 이게 마치 잉크가 한 방울만 물에 떨어져도 그 물은 다 검은색으로 변하듯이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연결되어 있는 도메인들을 통째로 전략적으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생활습관은 교정되지가 않고 금세 다시 원래 나쁜 가속노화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음주 흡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뇌의 앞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마비가 됩니다. 그래서 어, 오랜 시간 어, 과음을 폭음을 하다 보면은 어, 그리고 또 동물성 식사를 하거나 단순당을 많이 먹다 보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올라가서 자기나 타인을 착취하거나 부정적으로 사고하시는 그런 가능성이 더 올라가게 되, 됩니다. 이런 것들은 직장생활 커리어나 취미 어, 또는 투자에서도 어, 투기 어, 또는 과시적 소비, 어, 자기 착취, 타인의 착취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고 과잉을 만들게 됩니다. 어, 한편으로는 어, 이런 모든 변화들은 몸 상태를 나쁘게 만들어지, 만들게 되는데 결국에는 움직이기도 싫어지고 운동 부족을 만들게 되겠죠. 근데 이런 상태, 어, 운동을 안 하게 되면 몸의 염증은 더 심해집니다. 어, 대사질환도 나빠지고요. 그 결과는 다시 brain fog로 이어지게 되고 판단력 저하, 가속노화로 이어집니다. 이 모든 것들은 악순환을 만듭니다. 가속노화는 한번 생기면 서로서로 삶의 전반에서 악순환을 만들면서 그 사람을 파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만 교정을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이 전반을 다 들여다보고 그 안에서 가속노화를 만드는 것이 무엇이 있었는지를 어, 자세히 살펴보고 하나하나 고쳐야겠습니다. 노화 속도는 폭주가 됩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 가속노화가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그 속도는 점점 점점 빨라집니다. 수도꼭지가 고장나서 한번 가득 열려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 잠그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 거랑 비슷한데요. 노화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고장난 세포가 쌓이게 되고 또 세포와 조직의 분자적인 변화가 생기게 되고 만성염증이 생기게 되고 호르몬이나 뇌 구조의 변화가 오게 되면 생활 습관도 나빠지고 그 세포에서 나쁜 또 물질들을 분비하게 되면서 주변 세포와 조직에 결국에 오염을 시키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 몸 전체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나빠지게 되고, 이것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는, 되면 보통은 우리 몸에 있는 전체적인 어, 기능적인 파라미터 중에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고장이 나버리면 그때부터는 돌아오기가 어렵다라고 보게 되겠는데, 이때부터는 결국에는 요양병원, 요양원으로 가시게 되시거나 조기에 사망하실 가능성이 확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해결하는 방법, 광범위하게 가속노화 인자들을 차단하는 방법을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했는데, 어, 노인의학적으로 노쇠에 빠지신 어르신들을 구해내는, 어, 사고의 틀이, 어, 이 네 가지 포엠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What matter라고 해서 나에게 중요한 것들, 삶의 모든 목표를 우선 정돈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동성, 근육, 근육 건강과 관련된 모든 운동과 활동 자세를, 어, 가다듬어야 되겠고, 그리고 정서, 인지, 휴식, 수면, 회복과 관련된 마음 건강을 돌봐야 되겠고, 그다음에 건강관리와 의료 이용을 포괄하는 건강과 질병을 이제 돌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What Matters, Mobility, Mentation, Medical Issue라고 하는 네 가지 도메인을 동시에 분석을 하고 관리를 해서 광범위하게 반대로 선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전략을 통해서 가속노화는 해소를 할 수 있습니다.